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 회 일 과목이에요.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는 과목별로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아, 전체적인 회차로 보면 두 번째 기출문제가 되겠네요. 자, 일 번입니다. 그래픽 정보는 점선, 원, 다각형과 같은 기하학. 바로 기하학이 어떤 거냐면 이런 점선 원을 이용을 한 이러한 조합을 우리가 기하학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얘를 영어로 이야기하면 뭐라고 하냐면 geometry라고 이야기합니다. Geometry. 답이 나왔죠. 그래서 얘는 문제 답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기하학이라고 하는 거는 geometric이다. 그래서 이 번 이게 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비디오 텍스라고 하는 거는 원격에 비디오 형태의 데이터를 전송하는 아, 이러한 형태가 되거든요. 뭐 요즘에 쓰고 있지도 않은 방식의 문제인데 가끔 출제됩니다. 자주는 아니니까 그냥 아, 기하학이라고 하니까 geometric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중간 관리자와 지식 노동자에게 복잡하고 일상적이지 않은 결정들에 대한 컴퓨터 기반 지원을 제공하는 시스템은 그랬어요. 복잡하고 일상적이지 않은 결정들이래요. 그러니까 복잡하고 이런 것들은 사람이 직접 결정하는 것보다는 그냥 컴퓨터가 네가 알아서 해 라고 하는 거죠. 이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업무 지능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종종 출제돼요. 비아이라고도 해요. 이렇게 BI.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모르셔도 돼요. 음. 이런 용어 자체를 그냥 기억하지 마십시오. 왜냐? 이런 걸 많아, 많이 기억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헷갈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이거예요 라고 말씀드리는 거에서는 보기를 보지 마세요. 대신에 이제 전사적 자원관리 시스템은 나중에 이제 문제 나오기 때문에 그때 한번 정리하면 되도록 하고. 음. 자, 디비엠에스에서 사용자가 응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장된 데이터를 실질적으로 select, update 이런 질의어를 사용해서 처리하는 언어의 개념은 그랬어요. 우리가 앞에서 문제에서도 봤었죠. 뭐 있었어요? 우리 데이터베이스, 정의어, 조작어, 제어 이렇게 있었죠. 정의어에서는 뭐 한다 그랬죠? 이렇게 표 같은 걸 만드는 거예요. 여기에 뭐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한다 그랬는데 우리가 표를 작성하는 아, 표 작성을 하는 것이 바로 뭐가 된다? 정의어가 되고요. 바로 지금처럼 해당하는 데이터를 select는 검색하는 거고요. 업데이트는 갱신하는 거예요. 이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조작어라고 이야기를 한다. 제어는 이렇게 만들어진 데이터베이스의 접근 권한이라든지 또는 transaction 관리를 하는 것을 뭐라고 이야기한다? 네, 무결성이 뭐냐면 바로 transaction 관리예요. 이런 거 하는 것을 제어라고 한다. 정조제 꼭 기억하십시오. 종종 출제되니까요. 요거 기억하시고요.
자기 디스크의 구성 요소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살짝 좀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고요. 자주 출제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간단히 한번 보기는 하는데 개념적인 걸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게 자기 디스크예요. 하드 디스크고요. 요게 헤드입니다. 그리고 내가 찾을 데이터가 여기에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 헤드가 있고요. 요 디스크는 빙빙빙 돌 거예요. 일 초에 뭐 오천 번씩 또는 오천사백 번, 칠천이백 번, 만 번씩 돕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센서 헤드가 이렇게 있고요. 얘가 이렇게 움직여요. 이 트랙까지 가는 거죠. 맞아요? 이 트랙까지 가는 시간을 뭐라고 하냐면 seek time이라고 그래요. 검색 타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왔을 때 현재에 해당하는 아이의 이렇게 섹터라고 이야기하죠. 이 섹터에서 어떻게 실제 데이터가 있는 얘가 회전하면서 이렇게 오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지금 회전이 <laughs> 회전 방향이 잘못 적혀 있는데 요렇게 돈다고 했을 때 얘가 어떻게 올까? 이쪽까지 오는 시간 있죠? 요걸 지연 시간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실제로 데이터를 읽어드리는 시간을 transmission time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됐죠? 제일 먼저 seek, latency, transmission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트랙은 회전축을 중심으로 데이터가 기록되어 있는 동심원이다 그랬어요. 맞습니다. 자기 디스크. 실린더는 여러 장의 디스크, 이거 종종 출제되는 아이예요. 실린더 같은 경우는 지금 디스크가 한 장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트랙이 이렇게 있을 텐데 이 트랙을 디스크가 여러 장 있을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여기 트랙이 한 면의 트랙이 아홉 개짜리야. 그리고 이 디스크가 총 세 장이 있어. 그럼 총 트랙 수는 어떻게 돼요? 삼, 구, 이십칠 이렇게 되죠. 실린더는 뭐냐면 위에 헤드가 보는 입장에서의 뭐가 되는 걸까? 트랙의 개수예요. 즉 상위에서 본 한 면의 트랙 수와 동일합니다. 됐어요? 자, 여러 장의 디스크판에서 같은 위치에 있는 트랙의 모임으로 트랙 수와 실린더 수는 동일하다 그랬어요. 한 면의 기준으로 했을 때. 요거 종종 나옵니다. 음. 자, 서치 타임이라고 하는 거는 읽기 쓰기 헤드가 지정된 트랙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이다 그랬는데, 서치 타임이라고 하는 거는 이 전체적인 시간을 서치 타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서치 타임이라고 하는 거는 검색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나와 있는 바로 seek time 더하기 latency time 더하기 transmission time을 모두 합한 것을 서치 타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데이터를 검색해서 가져오는 시간이에요. 요거 공식도 예전에는 나왔는데 거기까지는 모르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서치 타임이 아니라 여기에서 트랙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seek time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시간을 뭐라고 한다? 바로 서치 타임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입니다. 다음 중 화상 미디어, 화상이라고 하는 거는 화면에 보여지는 그런 것을 의미하죠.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사진이나 또는 영상 이런 것이 되겠죠. 자, 미디어 압축 기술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우선 어, 영상 방식에는 크게 윈도우즈에서 제일 먼저 썼던 에이브이아이라고 하는 방식이 있었고, 맥 오에스라고 하는 애플에서 쓰는 엠오브이라고 하는 영상이 있죠. 현재도 마찬가지로 쓰고 있어요, 얘네도. 그런데 실제로 인터넷에서 얘네를 통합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쓰나요? 바로 엠펙이라고 하는 방식을 쓰고 있죠. 맞습니까? 자, 요건 이제 동영상에 관련된 그런 내용이 돼요. 여기 보시면 에이치 이육일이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어, 얘는 엠펙 하위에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나 아니면 지금 강의 영상을 보신다면 얘는 에이치 이육사예요. 이게 버전마다 다른 겁니다. 여기 나오는 얘도 영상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림도 있었죠? 자, 윈도우즈에서 사용하는 뭐가 있었을까요? 자, 비엠피라고 하는 방식이 있었고, 맥에서는 어떤 걸 썼었나? 어, 맥에서도 아마 비엠피를 썼던 것 같은데, 그지? 자, 요것이 이제 압축이 되면서 뭘 썼냐면 우리 제이펙이라고 하는 애를 썼었죠. 제이펙. 여러분들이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 찍으시면 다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배경이 없는 인터넷에 사용하고 싶은 이미지를 쓸 때는 어떤 걸 쓰나요? 우리 피엔지라고 하는 아이를 쓰게 되겠죠. 또 우리가 여기에서 파생되어진 아이가 뭐가 있냐면 지아이에프라고 하는 아이도 있었어요. 얘는 이백오십육 색깔밖에 지원을 안 하죠. 자, 요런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화상, 즉 사진이나 영상이 아닌 애는 누가 있어? 웨이브죠, 웨이브. 얘는 소리잖아요. 이 웨이브는 윈도우즈에서 사용하는 그런, 어, 소리 압축 파일 형식이에요. 압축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웨이브 방식이 우리가 현재 뭘 쓰고 있나요? 엠피쓰리 방식을 쓰고 있죠. 공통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 엠피쓰리는 엠펙 방식의 엠펙 원의 음성 압축 기술을 사용한 아이예요. 또 우리 애플에서 뭘 쓰나요? 에이아이에프에프라고 하는 걸 썼었죠. 지금도 아마 쓸 거예요. 어, 요렇게 우리가 된다라는 거. 현재는 그냥 엠피쓰리로 이제 거의 대동단결. 자, groupware라고 하는 건 뭘까요? 회사 내에서 같은 업무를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네트워크로 연결돼 있는 거죠. 뭐 전자결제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메신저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 groupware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공동작업이나 공통 목표에 참여하는 다양한 작업 그룹을 지원한다. 맞겠네요. 신속하고 정확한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시스템이고요. 개인 작업에만 생산성 향상을 주목적으로 하고 있다. 이름 그 자체가 그룹인데 웬 개인이요? 그죠? 공동 그룹 작업의 생산성 향상을 주목적으로 합니다. 삼 번이 답이네요. 클라이언트 서버 환경에서 구현이 되죠. 인터넷을 통한 전자상거래 또 출제됐어요. 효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잠재 고객의 확보와 물리적 제약을 극복했어요. 그쵸? 뭐야? 잠재 고객이라는 거. 만약에 우리 동네에서 제가 어떤 구멍가게를 해요. 그럼 우리 동네 사람들밖에 안 오잖아요. 근데 제가 옥션에다가 상품 뭐를 열었어요. 또는 아마존에다가 열었어요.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쿠팡에 입점하면 국내에 판매 가능하죠. 그 다음에 아마존에 하면 전 세계 판매할 수 있죠. 이런 거예요. 잠재 고객 확보하고 물리적 제약을 극복할 수가 있어요. 소비자의 다양한 정보 선택 다양화. 좋아요. 완벽한 기밀성과 익명성이 보장된다. 구매자의 비용 절감. 다 좋습니다. 근데 완벽한 기밀성과 익명성을 보장하기 어렵죠. 맞습니까? 어. 자, 여러분들 뭐 어떤 상품 구매하고 나서 후기들을 남깁니다. 그죠? 사진으로 이렇게 후기를 남겨. 그거 자체가 여러분들의 정보잖아요. 익명성을 보장, 뭐 아이디가 이렇게 숨겨져 있는다고? 아, 그거 가지고도 다 해킹할 수 있어요. 어? 야, 너 언제 뭐 샀지? 다 할 수 있다고. 어. 최대한 숨겨줘야죠, 쇼핑몰에서. 자, 고선명 비디오를 위한 디지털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도록 소니가 주도한 광기록 매체 저장 매체는 그랬어요. 고선명 에이치디 비디오네요. 음, 소니가 주도했다 그랬는데 사실 이 소니하고 엘지가 주도했습니다. 엘지가 더 메인이었거든요. 근데 이 문제가 소니로 나왔네. 이거 블루레이입니다. 자, 요게 씨디고요. 요게 디브이디고요. 블루레이예요. 색깔이 푸르딩딩해. 에? 블루레이 디스크입니다. 자, 얘는 한 면의 디스크의 용량이 이십오 기가까지 가능해요. 자, 얘는 한 면의 디스크의 용량이 육백오십 메가비피에스까지 가능해요. 얘는 사 점 칠 기가까지 가능해요. 얘는요, 한 면만 그렇죠. 얘는 쿼드 레이어까지 해가지고 최대 백 기가까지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거의 안 쓰지, 그지? 어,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리고 에이치디 디브이가 아니라 디브이디인데 요거는 삼성하고 히다치인가? 걔네가 영, 그, 그 주, 그 주도했던 다음 이 블루레이가 이제 표준화가 됐는데 그때 막 경합하던 아이예요. 에이치디 디브이디예요. 이건 삼성 거, 블루레이는 엘지 거. 우리나라가 같이 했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그지? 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블루레이 그 장치가 엘지에서 제일 먼저 나왔거든요. 왜냐면 엘지하고 소니가 주도했기 때문에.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삼성 제품이 더 많아지더라고. 표준이 딱 결정되고 나니까. 자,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그때 당시에 막. 어. 다음 중 인텔리전트 빌딩에서 요구되는 기본적인 기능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인텔리전트 빌딩은 뭐예요? 지능을 가지고 있는 건물이 되겠죠. 어떻게 돼? 냉난방이 자동으로 된다든지 출입 통제가 자동으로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게 되기 위해서는 정보통신이 가능해야 되겠고요. 정보 처리도 가능해야 되고 빌딩 자동화가 가능해야 되는데 생산 관리하고는 관련이 없죠. 빌딩에서 어떻게 생산 자동이 돼요? 생산 관리 기능은 뭐가 될까? 이건 인텔리전트 빌딩이 아니라 factory automation이 되겠죠. 공장 자동화. 자, 삼 단계 스키마 나왔어요. 요거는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데이터베이스는요, 실제 저장되어 있는 내부 디스크에 대한 부분을 내부 스키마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얘네를 구조적으로 저장하는 방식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개념 스키마라고 이야기하고요. 외부의 사용자 단에 보여지는 부분을 외부 스키마라고 그래요. 그래서 얘를 내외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데이터베이스의 개념은 기본적으로 외부에 사용자, 사용자에는 누가 있을까? 여러분들처럼 일반 사용자가 있을 수 있고요. 또는 프로그램 짜는 프로그래머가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전체적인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디비에이가 있을 수 있죠. 요거는 기억하고 계시고요. 결국은 이런 디비에이가 내가 저장해야 될 데이터의 형태, 구조 이런 것들을 정의하게 되거든요. 이게 바로 개념 스키마예요. 됐죠? 이렇게 개념 스키마에서 실제 어떤 단위로 저장할지, 레코드 단위로 저장이 되는데 그 단위에 대한 것을 어떻게 관리할지를 보는 것이 바로 내부 스키마가 됩니다. 내외계 이렇게 기억하세요. 십일 번이요. 집중 처리 시스템의 과도한 처리 집중에 따른 문제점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우리 집중 처리와 분산 처리 요거 반대되는 말이죠. 집중 처리는 한 곳에서 모아서 처리하는 거예요. 분산 처리는요, 나눠서 처리하다 보니까 통신선으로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 집중 처리는 어떻다고요? 한 곳에 모여있기 때문에 통신과는 관련이 없어요. 나머지 운용상의 문제점이나 또는 시스템 사용상 또는 사용자 응용 업무 개발 시의 문제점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지만 통신과는 거리가 멀다. 집중 처리는 전사적 관리가 용이해요. 전사적이 뭐예요? 전체 회사예요. 전사가 싸우는 전사가 아니라요. 전체 회사라는 의미예요. 영어로 enterprise. 음. 작업 처리 결과의 범조직적 통합, 자료 처리 업무의 통제가 쉬워지고 데이터의 전사적 관리가 쉬워지고 대규모 처리에 대한 적응성이 우수해요. 대신에 처리 속도는 떨어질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것도 다른 거 보지 마시고요. 이디아이의 국제표준은 유엔 에디팩트예요. 뭐 그냥 문제에서 답이 있잖아, 이디아이. 맞습니까? 다른 거 단 한 번도 나온 적 없어요. 보지 마세요. 일정한 전압을 유지시켜주면서 순간 정전이래요. 정전에 대비해서 배터리 장치를 갖춰야 할 정전되지 않도록 일정 시간 동안 전압을 보내주는 장치를 Uninterruptible Power Supply, 유피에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지 마세요. 에이브이알은 뭐냐면 Automatic Voltage Regulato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압 일정하게 조정해주는 그런 장치. 십사 번이요. 문자나 그림 설계도면을 읽어서 디지털 신호로 변환시켜서 컴퓨터 내부로 입력하는 장치로서, 문제 답이 다 있네. 태블릿과 스타일러스 펜으로 구성된 장치는, 요즘에 아이패드나 또는 갤럭시 탭 쓰시는 분들 다 펜 가지고 판서하시잖아요. 그지? 요즘엔 학교에 가면 애들이 다 태블릿으로 수업 듣는다면서. 또 뭐야? 갤럭시 울트라인가? 거기도 펜이 되죠. 요걸 뭐라고 그래? 우리 digitizer라고 이야기합니다. Digitizer. 요거는 엘시디, 액정을 의미하는 거고요. 도트 매트릭스는 나중에 문제 나오니까 그때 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자, 씨알티는요, 이 엘시디 나오기 전에 우리가 썼던 아이예요. 요런 형태로.
이 digitizer는 어떻게 돼 있느냐? 이러한 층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Windows 디스플레이 여기 밑에 이제 센서가 있어가지고 이 펜의 압력이나 또는 신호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아이가 되겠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아이는 모니터 형태로 구성이 돼 있어요. 이렇게 엘시디 모니터에 이 센서가 있어가지고 지금 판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 판서가 근데 그지 같아요. <laughs> 어쩔 수 없어. 타고난 걸 어떻게 해. 어? 글씨 못 쓰는 걸 어떻게 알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억 기능을 가진 반도체들을 여러 개 묶어가지고 하드디스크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된 제품으로 하드에 비해 액세스 시간이 빠른 장치는 이거 에스에스디잖아요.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어요. 이 오디디는 외부예요. 이게 외부. 응? 외부에 사용하는 디스크 드라이브를 의미합니다. Other Disk Drive 이렇게 되는 거고, 뭐 우리가 씨디롬이나 디브이디, 블루레이 이런 아이들을 우리가 오디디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타는 이러한 장치들, 하드나 에스에스디 이런 아이들 연결하는 연결 방식, 인터페이스 방식이에요. 됐죠? 사타 케이블로 연결을 해요. 자, 스커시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저장 장치 연결하는 그런 방식인데 Small Computer Scale Interface예요. 얘는 서버용에 주로 쓰이는데 요즘엔 사타 방식이 너무 성능이 좋아가지고 서버에도 이 스커시를 거의 쓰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현재는 거의 사타 방식으로 대동단결 이렇게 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요거 여기에서는 문제가 답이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요렇게 뭐가 된다? 에스에스디다. 여기 보면 요게 엠투라고 하는 방식이에요. 요거는 사타로 연결하지 않고 메인보드에 직접 꽂습니다. 속도를 더 빨리 하기 위해서 별로 별도로 사타 장, 방식 자체도 인터페이스이기 때문에 아예 메인보드에 박는 방식으로 이제 엠투 방식으로 현재는 또 많이 쓰고 있죠. 음, 에스에스디요. 사무자동화 수행 방식 중 하향식이라고 그랬어요. 하향식. top-down이니까 여기가 사장이고요. 여기가 직원이 있어요. 그럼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죠. 이게 바로 하향식 방식에 대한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해당하는 것이에요. 경영자가 요구하는 최적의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어요. 그치? 사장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음? 기업의 최하위 단위부터 자동화한다 그랬는데 하위부터니까 이거는 뭐가 되는 거야? 바로 상향식이 되는 거죠. 점진적인 사무자동화 추진으로 기본 조직의 거부 반응을 최소화할 수 있는 것도 상향식이에요. 바로 하위에서 작업을 해 나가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시행착오가 빈번해서 전체적인 추진 시행에 어려움이 크다. 이것도 상향식이에요. 얘만 하향식에 대한 내용이 됩니다. 그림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사무자동화의 배경 요인 중에서 사회적 요인이래요. 사회적 요인과 거리가 먼 것은 사회적 요인이에요.
정보화 사회의 출현, 출현으로, 얘는 사회네. 사무실에서 처리해야 할 정보의 양이 증가했다. 맞네요. 단순 노동보다는 지적 노동이 부각됐고요. 생산 부분의 합리화, 자동화에 부응해서 오피스에 대한 관심이 증가해서 기업 구조가 변했다. 이미지, 소리, 그래픽과 같은 멀티미디어 기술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사무자동화 배경 요인은 사회적 방식과 기술적 방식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요. 얘는 기술 향상에 따른 배경 요인이 되겠죠. 자, 십팔 번이요. 방화벽, 침입 탐지. 이걸 우리가 영어로 firewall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침입 탐지 시스템은 아이디에스라고 이야기를 해요. 가상사설망은 뭐라고 하냐면 브이피엔이라고 해요. 다 출제되는 아이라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얘네를 하나로 모은 걸 뭐라고 하냐면 이에스엠이라고 합니다. 음, enterprise, 전체 회사의 시큐리티를 관리하는 것을 이에스엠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브이피엔이나 이런 아이들, 아이디에스는요, 나중에 문제 나왔을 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낫은 뭐냐면 여러분들 공유기하고 같은 기능이에요. 원래는 모든 인터넷 장치는 아이피가 하나씩 할당이 돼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스마트폰 사고 와이파이 공유기에 딱 연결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자동으로 아이피가 할당이 됩니다. 이 기능을 제공하는 게 바로 낫이에요. 낫. Network Address Translation인데 여러분들 댁내에 있는 공유기가 모두 다 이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아이폰을 새로 구매해서 와이파이 비밀번호만 딱 연결을 하면 내 스마트폰에 어떻게 되는 거야? 바로 그냥 아이피가 할당이 돼요. 이 기능을 제공하는 게 낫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공유기 박스에 보시면 거기에 기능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데 그 중에 낫 기능이 보이실 거예요. 됐죠? 자, 십구 번입니다. 통신 판매 중개자가 자신의 정보 처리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처리한 기록 중에 소비자의 불만 또는 분쟁 처리에 대한 기록 보존 기준은 삼 년입니다. 이거 아주 자주 출제돼요. 또 자주 출제되는 게 있는데 이 전자상거래 등에서 소비자에 관한 법률의 제육 조에 요 기록 기준이 나오는데요. 요 녀석도 출제된 적이 있고 요 녀석도 출제가 된 적이 있고 요 녀석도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즉 여러분들이 쇼핑몰에서 결제를 했죠? 또는 얘를 뭐야 환불을 했어. 그럼 그 기록이 오 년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중간에 망하면 <laughs> 할 수 없지만 어. 또 대금 결제, 재화 공급에 관한 기록도 오 년이에요. 대신에 소비자 불만 또는 분쟁 처리에 대한 것은 삼 년간 보존을 합니다. 어, 한 번씩 거쳐가면서 출제가 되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컴퓨터가 명령을 입력받아 준비되어 있음을 사용자에게 알리는 신호를 뭐라고 하냐면 다른 거 다 보지 마세요. 프롬프트입니다. 프롬프트. 프롬프트가 입력 대기라는 의미예요. 음. 프롬프트의 원초적인 의미는 어떤 거냐면 보여드릴게요.
명령 프롬프트라고 해서 이렇게 프롬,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게 바로 도스입니다. 도스. <laughs> 엠에스 도스. 이렇게 깜빡깜빡하죠? 얘가 뭐 하는 거야? 얘 이름이 프롬프트예요. 즉 입력 대기 기호예요. 쟤를 우리가 프롬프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되셨죠? 어, 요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이십이 년 일 과목도 살펴봤습니다. 과목별로 봅니다. 그래야 속도가 빨라져요. 강의 시간도 점점 줄죠? 자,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파이팅!